기존의 스마트 시티에서 추진했던 그 세종과 부산은 원래 당초의 계획대로 이제 추진, 추진될 예정이고, 에이아이시티는 이제 과기부에서 어, 독자 에이아이 오 대 컨소시엄을 경쟁해서 선발한 것처럼 국내 에이아이 기술력이 집약된 도시 모델을 만들어서 국내를 확산하고 또 해외에 수출하겠다는 목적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새롭게 지정될 국가 시범 도시에서는 기술력을 갖춘 앵커 기업의 역할이 가장 크고 이를 수용할 수 있도록 규제 해소나 사업 운영 방식에서 차별성을 둘 예정입니다.
네. 자, 한국 글로벌 에이아이 수도 되나? 자, K-AI시티 이제 시동을 건다 이런 내용인데요. 자, 이 소식은 이번 주에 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뉴스라기보다는 이달에, 이달에 주요한 뉴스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블랙록 자산운용사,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죠. 거기에 대표가 와서 이재명 대통령하고 대화하는 중에 글로벌 에이아이 수도로 한국을 삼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상당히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게 도시로 가면 이제 AI시티 컨셉으로 됩니다. 그래서 이 주제를 자세히 좀 다뤄보고 싶어서 오늘 전문가분 모셨습니다. 자, 앞서 소개해드린 국토연구원의 이세원 연구위원 나와 계신데요. 먼저 지금 이제 AI시티 이렇게 용어를 저희가 설명해 드렸는데 앞서서 원래 스마트 시티에 대해서 발전을 계속 시키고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용어에 대한 혼동, 또 뭐가 다른 거냐 이런 질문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시티, AI시티 어떻게 다른 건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은 받고 있는 그런 질문이고요. 어, 스마트 시티와 에이아이 시티의 차별성이 뭐냐라고 했을 때 어떤 선을 긋듯이 딱 자를 수는 없지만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스마트 시티를 기술 플러스 도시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근데 이제 앞단에 있는 기술은 굉장히 변화 속도가 빠르고 뒷단에 있는 도시는 사람들이 사는 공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짓고 사람들이 생활하는 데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예. 근데 이 앞단에 있는 기술에 초점을 두면 어, 그동안에 이제 인간의 삶을 변화시킬 정도의 큰 혁신적인 기술이 등장할 때마다 어, 인간이 살아가고 있는 도시 환경에 대해서도 변화를 동반해왔습니다. 어, 두 가지 사례가 먼저 있었는데요. 이천 년대에 정보통신 기술이 굉장히 발달했을 때 어, ubiquitous city라는, 그래서 네트워크를 굉장히 중요시했던 도시 모델들이 있었고, 두 번째는 이제 빅데이터를 시작으로 해서 사 차 산업혁명이 시작된 이후에 스마트 도시가 굉장히 유, 그, 어, 자리를 잡으면서 ubiquitous city, 그다음에 스마트 시티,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시티로 발전됐다라는 어, 관점에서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앞단에 그런 두 가지의 큰 변화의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등장했을 때도 어, 특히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챗지피티가 등장을 했을 때 어, 사람들이 어, 그동안에 이제 도시에서 접하지 못했던 데이터 센터라든가 전력이라든가 로보택시와 같은 이런 도시, 이런 시설들이, 신규 시설들이 도시로 들어오게 되는 그것들을 포함하는 도시 모델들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에 대한 고민으로 처음 받아들이기 시작을 했고, 어, 학계에서는 해외에서 이제 어반 에이아이, 어반 에이아이나 어, 에이아이 urbanism, 그다음에 AI city 같은 용어로 혼재해서 사용하고 있었고요. 국내에서는 제가 삼 년 전부터 도시 에이아이, urban 에이아이라는 용어로 정착을 시켰고, 어, 최근에 이제 언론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에이아이시티라는 용어는 뭐 여기 그 국장님도 계시지만, 어, 그 시티타임즈에서 작년 십일월경부터 AI시티 정책 포럼을 시작을 했었고, 그 정책 포럼 이후에 또 기사들이 많이 나가면서, 어, 정부와 정치권에서도 에이아이시티라는 용어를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포함, 국정과제에 포함되어 있는 에이아이시티라는 용어를 저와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정의한 바로는, 어, 도시 인공지능을 중심으로 도시가 스스로 문제를 진단하고 최적의 도시 운영을 위해서 자율적 의사결정이 가능한 도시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참고로 우리 이세원 연구위원은 또 국책 연구를 많이 담당하시고 특히 이제 AI시티 관련해서 지금 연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가장 정통한 지금 얘기를 설명을 해주고 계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재명 정부 들어서 에이아이시티에 앞에 K자가 붙었어요. 그래서 이제 케이에이아이시티인데, 자, 이렇게 되면은 한국형 에이아이시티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아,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나라의 AI시티 추진과 한국형 에이아이시티는 어떤 점이 또 다르다고 얘기할 수 있는지 그것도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일단 케이에이아이씨티라는 용어가 붙은 이유는 한국의 에이아이 기술력이 집약된 도시 모델들을 만들어내자. 그리고 이 도시 모델들을 바탕으로 케이에이아이 산업과 건설 산업들을 해외에 수출하겠다라는 기저의 내용들이 깔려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차별성으로는 사실 이천이십 년 이전에는 어, 글로벌하게 전부 스마트 시티 챌린지를 통해서 전 세계가 스마트 시티라는 용어를 동일하게 사용했다라고 한다면 에이아이가 등장한 이후부터는 이제 소프트웨어의 중요성이 굉장히 높아지면서, 어, 나라별로 일본의 우븐시티나 중국의 이제 상하이 에이아이 베이양 타운, 그다음에 베이징 이타운, 그다음에 사우디의 네옴시티 같이 어, 나라별로 각자 기술이 집약된 브랜딩된 도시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을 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지금은 팔로워가 아니라 first mover로서, 어, 한국형 에이아이 시티를 모-, 만들어가야 되는 그런 과정에 놓여 있는 것이죠.
네. 그러면은 이제 목표, 목표 의식으로 도시를 수출하기 위한 전략 차원에서 케이에이아이시티를 브랜드화하겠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조금 쉽겠네요.
네.
일반인 입장에서는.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도시도 수출하고 사실 우리나라도 발전을 시켜야 되지만 그 해외로 수출하기 위해서는 다른 나라보다 월등한 경쟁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스마트 도시 관련해서는 최근 보면 중국의 실증, 그다음에 실험, 그다음에 도시를 발전시킨 속도가 한국보다 더 빠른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일단 글로벌하게 에이아이 기술의 선두는 당연히 미국이고요.
네.
대신에 이제 도시라고 하는 오프라인에서 특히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공간에서 실증한 경험치로 보면 중국이 가장 앞서 나갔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그런 한국과의 가장 큰 차이 중에 큰 두 가지는 첫 번째는 규제하고 두 번째는 투자 규모입니다. 어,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있었던 거는 중국의 우한에서 자율주행 자동차 테스트를 하면서 어, 도로를 다 통제하고 백 대를 이렇게 풀어놨던 거죠.
네.
풀어놓고 실제로 필드 데이터를 수집하고 도시에서 어떤 문제들이 발생하는지를 계속 지켜보고 이것들을 연구로 개발해 나가는 이 과정들은 사실 지금 한국 상황에서는 굉장히 상상하기 힘든 어, 결과물들이었고 그러한 실증들에 대한 결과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한에는 어, 택 로보택시를 비롯해서 이제 공공에서 운영하고 있는 대중교통들이 약 오백 대 정도가 자율주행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런 차이들이 아무래도 어, 그 규제와 관련된 사항들과 직결돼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네.
특히 이제 최근에 베이징 이타운이 공개되면서 로봇 관련된 산업들이 아, 랩실이나 건물에서 나와서 도시 공간에서 마라톤을 같이 한다거나 아니면 지자체 행사를 로봇과 같이 하는 이러한 상태까지 진행이 되면서 앞으로 기술 격차가 더 커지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를 낳고 있는 거고요.
네.
그의 배경에는 이제 그 두 번째로는 이제 투자 규모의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중국은 어, 공공의 예산을 가장 집중적으로 투입해서 성공 가능성이 높은 지역에다가 집중 투자를 하고 있고, 어, 제가 조사를 하면서 좀 살펴보면서도 놀랐는데 베이징 이타운이라고 하는 하나의 지역에 어, 공공투자가 연간 삼조 원대를 공공투자를 하고 있고 거기에 더해서 민간과 해외 투자까지 합치면 연간 칠조라는 돈이 에이아이와 로봇을 위해서 기존 도시 안에 타운을 건설해서 테스트를 하고 사람들이 사는 공간으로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다는 것이죠.
네. 네. 네.
네, 이러한 차원에서 그리고 이 베이징 타운에서의 성공 사례를 어, 중국 외부의 이제 그 에이아이 거점 도시들을 선전, 상하이, 항저우, 우한, 충칭, 난징 등에서 어, 거점 도시들을 계속 추가적으로 지정, 어, 지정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게 되면 한국에선 또 이제 걱정이 사실 돼요. 경쟁이 되는 거고 진짜 앞서 나가는 거 아니냐 이런 상황인데 그래도 다행히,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 어?
네, 네, 네,
대표가 와서 한국을 에이아이 수도로 하겠다.
네, 네,
그렇게 되면 전체적인 산업적인 차원에서 한국이 아시아의 중심이 될 수 있고 이렇게 되면 AI시티 발전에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요소로 작용할 것 같은데 이거는 또 어떻게 보십니까?
네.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됐었고요.
네.
어, 사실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에이아이를 가지고서 국가 간의 경쟁 구도에 있는 나라들은 몇 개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미 그들만의 리그가 된 거죠. 어, 그런 측면에서 한국은 사실 에이아이 반도체라고 하는 생산기지도 있고 또 네이버 같은 자생기업들도 있고 또 원자력이나 친환경 에너지 관련된 기술들도 이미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미국에서 봤을 때는 에이아이에 필요한 요소들을 골고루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미국의 축소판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고요.
네.
가장 중요한 점은 이제 샘 알트먼이 발, 그 한국에 내한했을 때도 지적을 했지만 어, 국민, 국민 수당 어, 그, 그 챗지피티 유료 구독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가 한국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의 이 에이아이 literacy라고 부르는 에이아이를 알고자 하고 배우려고 하는 이 관점이 굉장히 높다는 것이죠.
네.
이러한 측면에서는 한국의 그 특성이 향후에 이제 AI시티 정책을 펴나갈 때도 가장 큰 밑바탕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역시 이제 설명을 듣다 보니까 역시 한국의 경쟁력은 사람이다.
네, 맞습니다.
<laughs> 그 빠른 적응력, 네, 빠른 속도로 또 발전시키는 거.
<laughs> 네, 네, 네.
그거에서 이제 경쟁력을 보여야 될 텐데, 자, 때마침 이제 새 정부는 국정기획과제로 에이아이시티를 발전시키겠다. 이렇게 하고 티에프를 구성하고 시범도시 또 선정 작업에 들어갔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지금 관심이 높습니다. 각 도시별로.
네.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살짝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앞으로 이제 시범도시 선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직접적으로 다 언급드릴 수는 없지만 먼저 어, 티에프가 국토부 차원에서 구성이 된 이유는 이제 국토교통부 입장에서 어, 국정과제에 에이아이를 키워드로 한 국정과제에 에이아이시티가 하나가 선정이 됐기 때문에 그동안에 각각의 부서에서 에이아이 관련된 사업과 연구를 진행하고 있던 것들을 에이아이를 구현하는 구성 기술의 하나로 또 같이 그 패키지화할 수 있는 사업들로 구성을 하는 그런 차원에서 티에프를 구성을 하게 된 거고요.
네.
어, 시범도시를 선정하는 프로세스는 이제 결국에 어, AI시티 구현을 위해서 기존에 이제 스마트 시티까지 우리가 앞선에서 얘기 드린 것처럼 ubiquitous city, 스마트 시티를 지나왔기 때문에 이 단계에서 도시통합 플랫폼이나 데이터 허브 같은 기존 인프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잘 갖추어지고 또 데이터 센터와 도시에서 학습시킬 수 있는 학습 데이터들을 많이 보유한 이런 지자체들을 우선적으로 선정해서 어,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네. 자, 그러면 기존의 스마트시티 시범도시로는 세종시하고 부산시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앞으로 선정할 에이아이시티 시범도시하고는 어떻게 달라지는 겁니까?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기술과 도시라는 관점에서 살펴보면 에이아이라는 것들이 기존의 사 차 산업혁명 때는 여러 기술 중에 하나였고 아, 챗지피티가 등장한 이후부터는 이제 산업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기술로 에이아이와 로봇이 현재 아, 준비 중에 있는 거죠.
네.
예.
네.
그런 차원에서 기존의 스마트 시티에서 추진했던 그 세종과 부산은 원래 당초의 계획대로 이제 추진, 추진될 예정이고, 에이아이시티는 이제 과기부에서 어, 독자 에이아이 오 대 컨소시엄을 경쟁해서 선발한 것처럼 국내 에이아이 기술력이 집약된 도시 모델을 만들어서 국내를 확산하고 또 해외에 수출하겠다는 목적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새롭게 지정될 국가 시범도시에서는 기술력을 갖춘 앵커 기업의 역할이 가장 크고 이를 수용할 수 있도록 규제 해소나 사업 운영 방식에서 차별성을 둘 예정입니다.
네. 네.
아, 그렇, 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지금 설명해 주시다 보니까 제가 또 이제 궁금한 게 지금 각 도시별로 또 관심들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잖아요.
네.
뭐 경기도 하남, 전남 광주, 뭐 경남 거제, 제 머릿속에 이제 떠오르는 도시들이 그런데 그럼 각 도시별로 컨셉이 다른 에이아이시티로 개발이 될 가능성도 있는 건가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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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앞서 말씀드린 시범 도시는 결국 어, 한국의 기술력이 집약된 도시 모델들을 시범적으로 건설해서 다른 나라에 수출하거나 확산하기 위한 그런 모델로서 존재를 하는 거고요.
네. 네.
그게 그 외에 이제 다른 지자체들에서도 당연히 에이아이 관련된 사업들, 에이아이시티로 발전할 수 있는 전략들을 수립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자체들 가운데는 이제 지역 특성에 맞게 에이아이 기술들을 도시에서 테스트하고 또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도록 어, 서비스들을 확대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네.
다만 이제 에이아이시티가, 에이아이가 도입된다고 했을 때 지역 양극화를 초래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가 있는데, 인구 감소로 인해서 지역 일자리가 없어지면서 산업단지에서 일할 사람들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의료복지, 그다음에 이제 교통, 아, 그 교육 이런 부분들에서 차별받을 수 있는 환경에 놓여 있는 사람들을 좀 우선적으로 에이아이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어, 균형 발전을 목표로 해나가야 될 것입니다.
네. 네.
아, 그,
자, 지금 뭐 옆에서 김주영 캐스터하고 이, 이지은 기자 이제 설명을 들으셨는데 일단 김주영 캐스터는 지금 AI시티 설명 들으시니까 좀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궁금하네요.
네. 어, 확실히 근데 자본이 투자가 돼야 산업이 확대가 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앞서 이제 블랙록 그 래리 핑크 씨이오가 온다거나 뭐 샘 올트먼이랑 이제 협력해 나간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긍정적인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좀 기대감을 갖게 되는 어, 그런 이야기, 이야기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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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지은 기자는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네, 일단 AI시티 구축을 위해서는 뭐 기술이나 인재, 제도 등 이제 전반적으로 받쳐줘야 되는데 이런 종합적인 전략이 필요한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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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번 기회를 발판 삼아 또 한국이 아시아의 에이아이 수도로 거듭나고 또 나아가서 경제 성장을 이룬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세원 연구원께서 짧게 마지막으로 우리 K-AI시티, AI시티 잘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점들이 필요한지 말씀 끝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장 어려운 질문이지만 유씨티 때부터 스마트 시티로 변화해왔고 또 에이아이 시티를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결국 규제고요. 두 번째는 이제 도시기 때문에 운영입니다. 예, 기술을 백이라고 가정을 하면 실제로 그 기술이 적용이 돼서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체감을 하기까지는 한 이십에서 삼십밖에 전달이 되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는 사실 어, 많은 규제와 행정 절차들을 통해서 거치면서 안 되는, 적용이 안 되거나 이제 중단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발생하면서 어, 결국 백이라고 가진 기술의 효과가 실제 주민들한테 전달될 때는 이십이나 삼십밖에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마트 시티를 체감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그런 부분들은 이제 기술의 문제가 아니고 어, 기술이 도시에 실제로 구현되는 과정에서 어떤 복잡하고 다양한 이유들이 때문에 중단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사업 수행 주체인 이제 지자체나 그 뭐 기업들의 입장을 들어보면 어, 이렇게 계속 진행하기 하, 하다 보면 차라리 안 하는 게 낫겠다라는 말, 말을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규제들이 있었고요. 그 사이에 행정 절차들도 굉장히 어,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가장 첫 번째는 어떻게 개인정보 보호와 무수한 법들을 어, 제한하고 있는 규제들을 풀어낼 것인가가 과연 이제 선결 과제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운영입니다. 아, 우리나라는 이제 미국이나 중국하고 달리 자금 투자 규모에서 굉장히 큰 차이가 있고요. 어, 이제까지 이전의 사업들을 살펴보면 사업 자금이나 운영 주체와 관련해서 사업의 지속성이 없고 매번 테스트만 하고 끝난다라는 그런 좀 비판을 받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추진하는 AI시티 정책에 있어서만큼은 스마트 도시법을 넘어서 좀 타법에 우선하는 에이아이 기본법 수준에서 규제 해소 방안과 그다음에 에이아이 앵커 기업을, 기술력을 갖고 있는 앵커 기업을 필두로 해서 도시 모델들을 만들어내고 이를 장기 지속 운영할 수 있도록 금융과 투자 전략이 같이 병행되어야 될 것입니다.
네.
이 외에도 다양한 준비들이 굉장히 필요하겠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는 이 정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